안녕하세요. 파인메이트 일기 서유진입니다. 저는 지난 6월 1일부터 6월 13일까지 진행된 파인 서포터즈 1기에 지원했는데요. 운이 좋게 15대 1의 경쟁률을 뚫고 파인메이트로 선발되었습니다. 모집 분야는 인스타그램, 유튜브, 블로그 총 3가지로 각 분야마다 6명씩 선발되었으며 각 채널별 1명씩 3인 1팀으로 구성돼 활동이 진행됩니다. 면접 전형 없이 구글 폼 작성으로 모집이 이루어졌고 500자 내외의 자기소개서와 선택형 포트폴리오를 제출했습니다. 포트폴리오는 선택사항이었지만 면접이 없기 때문에 저를 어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고 추후 지원하실 분들도 꼭 제출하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자기소개서에 무엇이든 도전하며 그 안에서 배우고 성장하길 반복하는 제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경제에 대해 관심을 갖고 투자를 시작한 제 경험을 담아냈습니다. 다음으로 포트폴리오에는 다른 대외 활동에서 영상을 기획 및 제작하고 유튜브 업로드 후 반응까지 살펴보았던 활동을 정리하여 제출했습니다. 6월 23일부터 8월 13일까지 8주간 진행되는 파인메이트의 주요 활동으로는 PINE앱 소개 및 콘텐츠 제작, 다양한 교육 세션을 통해 금융투자 인사이트 획득 및 지식 전파 등이 있습니다. 활동 혜택을 살펴보면 파인메이트 수료증 발급, 활동지원금 100만원 제공, 파인 브랜드 굿즈 키트 증정, 63빌딩 리셉션 행사 및 교육 세션, 그리고 우수 활동자 시상이 있습니다. 이쯤 되면 파인메이트, 주변 친구들에게도 추천할 만큼 정말 매력적인 활동인 것 같아요. 파인메이트에 대해 소개해드렸으니 이젠 파인에 대해 알아봐야겠죠? 지난해부터 MZ세대의 투자 열풍이 확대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주식 및 펀드에 뛰어들었습니다. 동학개미운동이라는 말이 생겨날 만큼 개인 투자자가 증가했지만 상대적으로 적은 투자 원금과 부족한 금융 지식 및 자신감 때문에 투자에 뛰어들기 망설이거나 오히려 손실을 본 분들이 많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한화자산운용은 장기적 안목으로 안정적인 투자를 이끌어주는 투자 길라잡이가 되어 고객 한 분 한 분의 경제적 자유를 돕고자 파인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파인의 핵심 포인트 세 가지를 설명드리자면 처음으로 저렴한 총보수입니다. 그동안 다양한 투자 활동을 하면서 수수료나 추가 비용에 예민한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파인은 중간 판매사 없이 운용사에서 직접 펀드를 판매하기 때문에 판매 수수료는 제로로 판매 보수도 저렴하게 책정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펀드 전문가가 엄선한 펀드 상품입니다. 한화자산운용의 오랜 펀드 운용 노하우로 수많은 선택지보다는 이거 딱 좋아하고 전문가가 찝어드리는 펀드 상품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직관적 UI 및 간편한 기능입니다. 이해하기 어려운 펀드 상품을 최대한 초보 투자자들의 눈높이에 맞게 설명하는 콘텐츠로 만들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편리한 계좌 연결 기능으로 파인 계좌에 돈이 없더라도 계좌 개설 시 등록했던 연결 계좌에서 바로 충전해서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한 투자가 가능합니다. 더욱 자세한 앱 정보가 궁금하다면 더보기란에 파인 앱 언박싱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저는 평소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때 한눈에 보이는 깔끔한 디자인과 빠른 반응성, 그리고 편리한 사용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그 기준에 만족하는지 여러분과 함께 파인을 사용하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규 계좌 개설인데요. 저는 본인 인증부터 계좌의 비밀번호 설정까지 약 3분이 소요되었습니다. 계좌 개설 후 어플을 접속하면 첫 화면에 현재 내 자산을 볼 수 있고 펀드 수익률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남들은 뭐하지 탭을 위로 끌어당기면 파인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콘텐츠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직관적인 UI로 제가 원하는 내용을 빠르게 살펴볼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펀드 투자가 처음이신 분들에게는 이러한 콘텐츠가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기서 나의 소비 유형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직장인이라고 생각하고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결과는 심플하지만 착한 동료라고 나왔네요. 돈이 어디서 자꾸 줄줄 새는지 모르겠어요. 통장 잔고 보고 놀랐는데 내역 보니 다 내가 쓴 게 맞아서 경악해요. 다 너무 정확한 얘기 같습니다. 지금까지 파인메이트 그리고 나만의 투자 파트너 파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저도 작년부터 주식 투자를 시작했는데 기초 투자 지식이 없어 조금 어려웠던 경험이 있습니다. 앞으로 파인과 함께 기초부터 쌓으며 성장해 나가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다음에도 유용한 콘텐츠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